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완성하시고 선포한 말씀, 내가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왕이 회복된 예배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삶의 예배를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왕이 회복된 예배라는 제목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시려고 귀한 자녀들을 보좌 앞으로 불러 모신 걸 감사합니다. 왕이 회복된 진짜 기독교 회복되도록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귀한 백성들의 발걸음 앞에 모든 흑암이 꺾이는 새로운 능력과 권세가 시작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받은 최고의 응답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종교인들은 신앙 목적이 뭡니까? 자기의 유익, 자기의 욕심, 자기의 야망을 채우는 것, 그것을 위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종교인들의 신앙생활은 의식주의에 있습니다. 그거 잘 되려고 먹고 입고 사는 거. 그럼 그걸 결론적으로 딱 모아버리면 돈입니다. 돈만 많으면 뭐 먹고 입고 사는 거, 집 잘 살고, 뭐 좋은 입에 좋은 먹을 것에 좋은 옷에 뭐 잘 산다고 얘기하고 성공 출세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죠. 짐승들도 먹을 자리, 입을 자리, 살 자리 좋아지면 그 좋다고 돼지도 떨떨거리면서 기분 좋아합니다. 우리는 짐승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인간만 하나님 형상으로 상을 창조됐습니다. 이 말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지만 이 세상은 그래요. 종교인들도 거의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강권하신 불가항력적 은혜로 예수가 그리스도로 발견되어지고 고백되어지고 회복되어지면, 다시 말하면 진짜 왕이 회복되어지면 신앙의 목적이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길 원하노라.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망해도 좋다. 이런 얘기 고백들이 사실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은 영적 전쟁인데요. 피할 수 없는 영적 전쟁입니다. 사주팔자 운명, 저주권세, 지옥권세, 마귀권세에 싸워 이겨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완성할 수 있는 무기를 주셨어요. 그게 뭐죠? 하나님 주신 유일한 해답, 무기, 바로 그게 복음입니다. 복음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그러니까 배우면, 복음을 배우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복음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복음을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방법이 아닌 본질의 변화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재창조 은혜를 진짜 하나님의 복음이 임하셔버리면 배운 것이 아닌 동기 충족을 하는 방법을 쓰는 것이 아닌 부적을 붙이고 구다는 것과는 완전 다릅니다. 본질이 회복되어지면, 그렇죠? 그러면 신분이 변화되어지면 권세는 따라오는 것입니다. 복음 실현이 되는 영적 상태, 그 비밀 앞에 흑암의 세력이 꺾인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성도가 최상의 복음을 실현할 수 있는 비밀이 무엇일까? 이게 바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배인 것입니다. 자, 구약시대 피제사, 이게 바로 뭐죠? 예배의 기원입니다. 죄 삯은 사망이요 생명은 피였기 때문에 피 흘림이 없인 죄사함이 옵니다. 그래서 거룩한 짐승이라고 구별한 소, 염소, 비둘기, 거룩한 짐승의 피를 뿌려서 바로 죄를 속하는 구약의 이 언약궤, 우리는 그 내용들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희생제물, 그 희생제물 피제사의 완성을 위해서 죄 없으신 거룩하신 진짜 거룩하신 구약의 제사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그리스도의 모형도입니다. 언약궤가 있고 성막이 있는 그 제사들은 바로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래, 그 성막의 완성인, 피제사의 완성인 그분이 오셨어요. 거룩하신, 진짜 거룩하신 본체가 오셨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리스도 일을 이루시게 하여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십자가의 피제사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루는 피제사로 우리에게 완성된 뭘 주셨습니까? 제사의 완성된 응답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사탄, 지옥, 마귀 권세, 저주 권세를 꺾는 피제사의 권세와 능력, 그 누림의 축복에 그 은혜를 입고 피제사의 은혜를 입고 그리스도의 피로 대속의 은혜를 입고 입은 자만이 뭐죠? 그 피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완성된 피제사를 누리는 것, 이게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럽니까? 오늘 제목이 뭐예요? 왕이 회복된 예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배 중심이 안 되고 교회 중심이 안 되죠. 주의 종 말씀 중심이 안 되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자꾸 자기가 뭐 교회가 다 한다, 뭐 맨날 예배, 우리도 뭐 기름 부었는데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진짜 왕이 회복되어지면 왕의 주권에 따라 우리는 그냥 엎드리는 것입니다. 아멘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이론, 내 판단, 내 편견 아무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요, 얼마나 우리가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 여기에 뿌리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명 앞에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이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왕이 되면 왕께 경배하는 복음 실현의 누림, 여기에 회복되어집니다. 그냥 예배 복받으러 앉아있는 것과 복음 실현이 되는, 감사하고 감격하여 그 은혜에 감사, 고마워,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는 무릎을 꿇어주는, 이게요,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수준이 아니고 그렇게 해야 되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는 수준이 되면 종교가 되어버려요. 고생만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어지는 우선순위, 절대순위가 회복되어지는 거 뭐죠? 그리스도가 내게 진짜 왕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되어질 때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쉽고 간단한 가능한 일, 그러나 알지 못하면 가장 어려운 불가능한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냥 예배가 아닌 진짜 왕이 회복되어진 참 예배, 그 예배로 한마디로 왕이 회복되어지면 생명의 피의 은혜의 대속의 은혜를 깨달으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영적 상태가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다시 말하면 형통의 비밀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왕이 회복된 예배 회복으로 내가 다 이뤘다. 주님이 십자가에 다 이루신 그 능력을 증거하는 능력자로 일어나 빛을 발하는 복된 또 새로운 시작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잃어버린 에덴을 회복하는 능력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은혜와 응답을 주셔서 귀한 자녀들을 살게 하시고 살리게 하시고 남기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왕 회복되어짐으로 정말로 능력 회복되도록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왕 되신 주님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